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동태국 끓여보겠습니다. 동태국에는 다시마 멸치팩 이걸 한 맨 밑에 딱 놓고 위에 동태 한 마리를 이렇게 장만해 놨는 걸 냉동해 놨는 거 하나 건져서 약간 녹여서 이렇게 이어야 됩니다. 그리고 버섯도 여러 가지 또 데쳐서 냉동실에 있던 거 데쳐서 여러 가지 섞여 있으니까 이렇게 한 쪼가리 조금 이렇게 넣고 여러 가지 버섯 보통 뭐 많이 싸다 보면은 이렇게 조금 사면 좀 비싸니까. 그리고 또 바다 굴 또 이렇게 냉동이 되어 있잖아요. 그죠? 냉동 또 뭐 사면 또 조금 살 수가 없으니까 냉동해 놨다가 이래 동태국 끓일 때도 이렇게 비닐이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한 쪼가리 이렇게 비닐 채로 이렇게 뚝 잘라서 조금 잘라서 이제 비닐만 딱 떼내고 쪼가리 거기 있는 거는 비닐만 딱 떼내고 이거는 다시 딱 비닐 이렇게 두꺼운 비닐에 딱 넣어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비닐은 이제 빼, 떼내고 그렇게 한 쪼가리, 그래 한 쪼가리 해봐 한 열한 마리 정도, 열 마리 정도 됩니다. 이렇게 그렇게 한 쪼가리 넣고, 그리고 위에다가 무시를 어서어서 썰어놓은 한 쪼가리 한 반 그릇 정도 이렇게 어서어서 썰어서 그 위에다 깔고, 그리고 물 한 그릇에 물 한 그릇을 놓고 간장 두 숟가락, 물 한 그릇 넣고 간장 두 숟가락 넣어서 회회 이렇게 희석해서 위에 또 붓습니다. 그리고 또 물 한 그릇을 해서 또 물 한 그릇 해서 맛소금을 여기다가 한 숟가락, 우리 보통 밥 먹는 숟가락입니다. 한 숟가락 해서 회회 져서 녹아서 여기다 또 붓습니다. 그리고 다시 물, 물이 작기 때문에 한 그릇을 그냥 맹물을 그 여기다 그냥 붓습니다. 이 간은 요걸로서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물 한 그릇 더 붓지요. 그럼 물이 세 그릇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대파 한 개 이렇게 반을 탁탁 가릅니다. 대파가 요즘 들큰한 게 맛있어요. 대파를 반을 탁탁 갈라가 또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숟가락에 잘 떠질 수 있게, 모든 음식이 숟가락에 딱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썰입니다. 그리고 대파 한 개와 마늘, 저거 양파, 양파 작은 거 반 개, 양파 작은 거 반 개, 마늘 한 찍은 거 한 숟가락을 그렇게 담아 놓습니다.
이렇게 담아가 이, 이 동태탕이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뚜껑을 넘, 넘치지 않게 잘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거품이 또 동동 뜨거든요. 거품과 거품을 좀 이렇게 걷어내고, 음, 그리고 다시마 팩도 드러내고, 이제 한번 보글보글 끓였기 때문에 다시마 팩은 오래 안, 두, 안 두고 그만 건져내야 됩니다. 건져내 버리고, 건져서 버리고, 그리고 여기도, 여기 이제 이렇게 거품을 완전히 걷어냈다 싶으면 불을 약간 낮추고, 여기다가 이제 그래, 여기 파하고 양파, 마늘을 그 서리가 그렇게 담아놨지, 그지? 그걸 그 위에다 다시 붓습니다. 물은 세 그릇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양파와 마늘 또 대파 한 개 이렇게 위에다 싹 얹습니다. 그리고 후추, 후추를 위에 또 커피 숟가락에 한 반 숟가락, 좋아하는 사람들은 커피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 넣어도 되는데 물이 세 그릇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에, 커피 숟가락에 반 숟가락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고춧가루, 고춧가루 한 반 숟가락 정도. 너무 많이 넣어도 텁텁해지니까 이게 동태국은 맑게 해가 먹는 건데 조금 그러니까 이거 그 고춧가루 반 숟가락 정도 위에 살짝 얹힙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보글보글보글 끓였다 싶으면은 이제 먹어도 됩니다. 그래서 응? 맛있게 잡수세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시원한 동태국, 겨울에는 딱 제격입니다.